지난 6월 6일 대규모 이민 단속 작전이 벌어졌던 한인타운 인근 홈디포에서 정확히 두 달 만에 또다시 단속이 실시됐습니다.
They're normal cars, bro.
국토안보부는 해당 지역이 MS-13 갱단의 영향권에 있어 단속이 필요하다고 밝혔지만, 이번 작전은 지난달 연방 판사가 수정헌법 제4조 위반을 근거로 정부에 일시적 제한 명령을 내린 이후 가장 공개적으로 이뤄진 단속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일용직 노동자는 8월 6일 오전 6시 45분쯤 노란 펜스키 트럭을 타고 나타난 남성이 일할 사람을 찾는다고 말했고, 남성들이 트럭으로 모이자 마스크를 쓴 요원들이 튀어나왔다고 전했습니다. 트럭 렌탈 업체 펜스키는 해당 트럭이 단속에 쓰인 사실을 알지 못했고 승인하지도 않았다며 국토안보부의 자사 정책을 다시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4일 연방지방법원은 이민국 요원들의 사칭이나 기만적 급습을 남가주에서 금지한다고 판결했으며, 이번 작전이 해당 판결에 어떤 영향을 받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